언니가 thank you 하래. 그래서 엄마가 thank you 했어. 너도 해봐. 너도 thank you 해봐. 아, 어, 그렇지. 혓바닥으로 했어. 랄랄랄라. Thank you. 우와. 어울리네요.
안녕하세요.
이거랑 정말 잘 어울려요.
엄마 이것 봐.
응?
사진 찍어줘.
응?
저기에 다 올리는 데가.
알았어. 할만, 할만 하십니까? 어때요?
좋은데? 나는 그냥 바람 쐬러 나오고 싶어.
<laughs> 바람 쐬러. 앞에 보세요. 얘라 괜찮아? 할만해? 아, 얼음 조심. 왜요?
다리 아파서 그냥.
그럴 줄 알았어요. 다시 심기일전해서 갑시다. 얘라 좀 허리 좀 피우고 가면 안 돼?
왜?
뭐 하는 거야?
예, 시원 같아. 어, 어, 얼음이 막 있는 줄 알았네.
응. 에이, 알았어.
엄마 앞에 봐. 아니, 엄마 너무 더워. 오늘 병원에서 입원해야 돼.
<laughs> 알았어.
음.
짜자잔. 이리 와.
엄마 힘들어.
여기 다 왔어. 그, 최선을 다해서 와. 도착. 땅이 얼어서 잘 안 될 거야.
엄마, 땅이 왜?
응? 어, 요새 계속 눈 오고 날씨 춥고 뭐 이러니까 당연히 땅이 얼었지 뭐.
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.
저기? 똑같을걸? 심지어 거긴 얼음이, 야, 눈이 쌓였다. 짜잔. 우와, 여기 진짜 위험하다. 얘라, 여기는 정말 위험해. 완전 미끄러워.
엄마 생겼어. 엄마 어디 저거네.
여긴 안 돼. 뭐? 농구? 그래?
어.
잠깐만.
조용하자.
이거 될까? 아, 튀기질 않네. 공이 안 튀겨. 튀, 튀겨? 안 튀기지. 공이 튀겨야지 넣지.
아니야. 엄마는 저거 해봐.
응, 알았어.
난 저거 해봐.
쉽지 않지? 오, 꼬리.
엄마, 엄마도 해봐. 엄마, 엄마도 해봐.
예! 예!
또 엄마.
예! 좀 더 뒤로. 뒤로 가서. 예!
또 해봐. 또 해봐.
알았어.
맞아. 엄마!
응?
사랑해.
나도 많이 많이.
엄마, 저건 뭐야?
그리고 이거 어디 문짝 같은데?
맞아.
문짝이 아닐까? 여기 뭐 미끄럼틀도 다 얼어 있어서 못하겠다. 어, 여기 위에 눈이 덮여 있어서 딱딱할걸?
못하겠어.
아니네.
저 아니요. 하는데 다 미끄러워서 안 돼.
무슨 새가 우는 소린데? 특이하다.
왜 새가 울지? 어디 못 그렸나 봐.
그런가?
근데 도와줄 사람이 없나 봐.
그런가?
우리도 못 도와줘.
맞아.
키가 안 닿아.
그래, 맞아.
하나님이 도와줘야 되는 건가?
맞아.
음, 음.
됐나요?
아니요, 우리는 혼자는 있어요.
응.
응. 엄마,
응.
엄마, 기회가 하나 없을까?
어, 무슨 기회?
이거 청소할 기회?
응. 청소할 기회라는 게 무슨 말이야?
청소 한 시간 좀 줄 수 있을까?
응. 누구를?
청소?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누구한테 청소할 기회를 주는 거야? 너 콧물 나왔어. 응? 응, 콧물까지 나왔네. 이. 응.
Ready, let's.
Ready, set, go! 이라. 너의 수고와 노력에 비해 성과가 너무 미미하다.
의미한 게 뭐야?
어? 티가 안 난다고. 너무 재미가 없겠다. 야, 이엘아, 너 그 바지가 하얀색이라서 잘 안 지워질 수도 있거든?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쓸고는 내려오지 마. 자, 저쪽으로 가봐. 자, 내려오세요. 오, 재밌어?
어, 여기.
좀 재미없을 것 같아.
저기는 되는데 저기는.
그지? 여기는 재, 너 <laughs> 입에 요플레 묻고 그냥 나왔구나.
어, 그치?
우리 이제 갈까?
아니.
다른 데 갈까, 그러면?
어.
다른 데 가자. 집으로 갑니다.
이거 왜?
어? 얘라 개구리가 있는데? 헐.
어디?
야, 개구리가 있어, 얘라.
어?
개구리들이 있어.
어딘데?
그냥 막 움직여. 다들 왜 안 가?
톡톡 쳐줘 옆에.
뭐야, 왜 안 가?
왜 안 가? 야, 너 왜 안 가?
나가려나 봐 이제. 어, 나간다 나간다.
나가, 나. 잘 가.
뭐야, 안 가?
예리가 가라 그래. 이렇게.
어, 간다 간다.
간다, 간다. 잘 가.
가가.
자, 이건 개구리한테 거의 번지점프 수준이야 이 정도는 진짜.
이렇게 점프하던데?
우와.
어, 조심해.
어딘데? 엄마 조심해야 돼.
응, 알았어.
엄마 어딘데?
잠깐만. 신기하네. 아, 살 빠질 것 같아. 하지만 개구리가 보이진 않는 걸로. 뭐 하시는 거죠? 뭐 하세요?
올라왔어요. 저 혼자 있는 시간 좀 보내고 싶었는데요.
<laughs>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럼 갈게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시간? 에이, 다 먹었어. 잘했어. 이.
음. <laughs> 그만 먹어. 이제 엄마 거 먹거라. 엄마는 라떼 다 튀겼어요. 아, 왜? 못생겼어. <laughs> 짠. 이제 됐어? 이제 안 우네. 응. 이제 안 울어? 응. 이제 안 울 거야? 이게 엄마 근데 지금 아빠 저거 타줘야 돼. 좀만 기다려. 알았지? 예, 뭐라 그러는 거야? <laughs> 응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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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응? <laughs> 다시. 예, 예, 예. 엄마에서?